아침에 일기예보 확인하고 차에 타면 티맵을 켜고 회사에 도착하면 스마트폰 진동으로 설정하고 퇴근하면서 벨소리로 전환하고 이렇게 매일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앱이 알아서 실행되고 종료되면 얼마나 편리할까 생각해 보셨나요? 앱을 자동으로 실행해주는 기능, 알아두면 쓸데많은 통신에 잡다한 것. 알쓸통잡연구소 오늘의 주제는 스마트폰 앱 자동 실행하기 갤럭시 루틴 편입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의 모드 및 루틴은 스마트폰에 등록된 앱과 스마트폰에 연결된 아이오티 기기를 한 번에 자동 제어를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설정에서 모드 및 루틴을 누르고 화면 우측 상단의 점 세 개를 눌러 설정을 선택, Apps 화면에서 모드 및 루틴 표시를 사용함으로 변경하면 Apps 화면에서 바로 모드 및 루틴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에 탑승하면 별도의 설정 없이 티맵이 실행되고 운전 중에 받은 메시지는 내용을 읽어주는 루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Apps에서 모드 및 루틴을 실행하면 수면, 영화관 등 미리 설정된 모드 탭과 사용자가 직접 설정할 수 있는 루틴 탭이 있는데요. 그중 루틴 탭을 선택합니다. 화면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루틴 만들기 화면에서는 언제 실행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라는 조건과 동작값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언제 실행할까요? 하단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조건값이 보이고 목록 중간 정도의 블루투스 기기를 선택, 팝업창에서 블루투스 기기 아래 기기를 선택하면 현재 스마트폰에 연결된 각종 디바이스가 표기되고 연결할 차량을 선택, 팝업창의 연결되면을 선택하고 완료를 누르면 조건 등록이 완료됩니다. 다음 무엇을 할까요? 하단 플러스 버튼을 눌러 모든 동작 목록 중 애플리케이션을 선택하고 앱을 열거나 앱 동작 바로 실행 화면에서 티맵 열기를 선택, 완료를 눌러 동작 등록이 완료되면 이제 두 번째 동작을 추가합니다. 운전 중 받은 메시지 읽어주기 기능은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알림에서 알림 읽어주기를 선택, 앱 목록 중 메시지를 선택, 하단의 완료를 누르고 루틴 만들기 하단의 저장을 눌러 루틴의 이름, 아이콘을 등록하면 루틴 만들기가 모두 완료됩니다. 이제 차량에 탑승하면 블루투스로 차와 갤럭시 스마트폰이 연결되어 티맵 앱이 자동 실행되고 운전 중 받은 메시지의 내용을 별도 조작 없이 음성으로 들을 수 있어 안전운전에도 도움이 됩니다.
약속 시간 변경되었습니다.
내 하루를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갤럭시 루틴, 다양한 루틴으로 일상의 지루함을 편리함과 즐거움으로 채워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알쓸통잡 연구소였습니다.